반갑습니다. 매집꾼입니다. 1월 16일 자동매매에서 한 종목 매도되었습니다. 동국산업 96만원치 2차 매수 후에 오늘 슈팅이 나와서 팔렸네요. 21.4% 올라갔네요. 자, 오늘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5%가 하락했는데 저희는 오늘 동국산업에 힘입어서 8만원 수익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. 오늘자 계좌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국홀딩스 매수되었고 대창단조 두 종목 매수가 되었습니다. 동국산업은 5.87%로 53,200원 수익이네요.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 2,989만원 수익 중입니다. 동국산업 M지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9월달부터 M지표가 쭉 상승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부터는 아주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자, 이렇게 눌렀는데 저희는 빨간색 선부터 매집을 들어갔고 빨주 노는 될랑말랑 하다가 매수가 안 되었습니다. 아주 근접하게 왔다가 노란색까지는 매수가 되지 않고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5%에 다 매도가 되었네요. 현재 M지표 아주 좋은 상태이므로 자, 여기 초록색 선 3630원부터 재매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